안녕하세요.
지금 길막충 하고 있잖아. 안녕하세요, 전 몽키, 몽키.
뭐야, 왜 봐.
안녕하세요, 전 몽키티비의 몽키입니다. 오늘은, 오늘은 친구들과 함께 점프를
저리 음, Hey, señorita. 넌 난 누군지 아니?
어, 알아. 바로 콩형이야.
아, 네, 있잖아요. 파자마도입니다.
저희 사실 짱이에요. 아, 몽키랑 잘 나갔네.
아니, 얘네가 안 비켜!
길막충 있다! 말 쳐다보고 길막충
밀었다. 잘했죠.
잘했다. 베이비 완전 착하더라. 나.
야, 쟤는 왜 춤춰 또?
음. 야, 쟤 길막충이. 야, 야, 핑크 친구야. 밀어버릴 수 있니? 아씨, 저 친구 때문에 떨어졌어. 나 다른 타워 할 거야.
우리 아빠 메갈로돈 엄청 커.
나 다른 타워 할 거야. <laughs> 어, 어, 어.
우와, 눈이 빨개 그리고.
아니!
아씨, 뭐해. 엄마 타워 해야지. 엄마 타워.
안 해. 어, 이 사람 뭐지?
단둘이 타워.
하지 마세요.
야, 나 엄마 타워 왔당.
아니, 반대 빨리.
빵.
음, 음, 전 여기서 제일 왕이고요. 야! 왜 날 떨어뜨리는 건가요? 에? 제가 얼마나 중요한 사람인지 아니? 아! 안녕하세요. 콩냥이에요, 저는. 계정에 있지만
야, 없어, 길막충. 야, 바로 가봐.
길막충 없어요.
근데 또 내가 가는 길에 길막충 있는 거 아니겠지?
켜. 아! 떨어졌어.
야, 씨, 나 바로 길막충 없으니까 바로 왔다. 길막충 없으니까 바로 가볼게요.
생겼어.
생겼어? 아씨.
Hey, señorita.
또 버리겠대, 밑도 버려. 밑도 버리겠대, 밑도 버려. 아니, 길막충 없다고 해.
너 몇 초? 아니, 몇 초야? 나 제이 누나가 보여.
길막충 없다 해가지고 갔는데 길막충이 생겼대.
야.
아씨.
야, 임마.
어, 깜짝이야.
밀지 마! 안 해.
야, 너도 없잖아.
안 해.